안녕하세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삼십 년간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하고 모아둔 퇴직금으로 시작한 주식 투자. 단 일 년 만에 제 자산의 절반이 사라졌습니다. 오늘은 그 과정과 제가 깨달은 것들을 솔직하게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맞이한 경제적 붕괴, 그리고 그 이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 오십팔 세입니다. 작년에 중견 제조업체에서 퇴직했습니다. 평범한 회사원으로 삼십 년을 근무하며 묵묵히 회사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특별히 높은 직급까지 오르지는 못했지만 성실한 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았다고 자부합니다. 퇴직을 앞두고 가장 큰 고민은 역시 노후 자금이었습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할 것이 뻔했고 아내와 함께 노후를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추가 수입원이 필요했습니다. 퇴직금으로 받은 일억 오천만 원과 예금 팔천만 원. 평생 일하며 모은 이 돈을 어떻게 활용할지가 제 인생의 마지막 중요한 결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전통적인 방법을 고려했습니다. 정기예금, 국채, 그리고 소액의 부동산 투자 등. 하지만 저금리 시대에 예금이나 국채의 수익률은 너무 낮았고 부동산은 이미 가격이 너무 높아 진입 장벽이 컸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지인의, 정확히 말하자면 퇴직 후 동호회에서 만난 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활황이야. 나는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미 삼십 퍼센트 넘게 수익 냈어. 그분은 퇴직 후 주식 투자로 꽤 성공적인 노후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매월 국민연금에 더해 주식 투자로 얻는 수익으로 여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주식이라는 것에 대해 깊이 알지는 못했지만 퇴직 후 시간은 충분했고 배움에 대한 의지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주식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유튜브 영상, 투자 관련 서적, 그리고 각종 투자 커뮤니티를 통해 지식을 쌓아갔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본 콘텐츠는 퇴직자를 위한 안전한 주식 투자법, 장기 투자로 연 십 퍼센트 수익 내는 방법 등이었습니다. 한 달 정도 공부를 한 후 드디어 증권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삼천만 원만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처음 구매한 주식은 소위 대형주라고 불리는 안정적인 회사들의 주식이었습니다. 국내 대표 기업들, 오랜 역사를 가진 은행주, 그리고 배당률이 높은 우량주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습니다. 첫 몇 주는 꽤 순조로웠습니다. 시장이 상승세였고 제 투자금도 조금씩 늘어가는 것을 보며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내가 왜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을까? 초반의 작은 성공은 저를 더 큰 투자로 이끌었습니다. 이 개월 후 추가로 오천만 원을 더 넣었고 육 개월이 지났을 때는 퇴직금의 대부분인 이억 원을 주식시장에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투자를 시작했던 시기는 사실 주식시장의 상승 사이클 끝자락이었습니다. 거시경제 지표는 이미 하락세를 예고하고 있었고 금리 인상 사이클이 시작되면서 시장 전반의 유동성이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초보 투자자였던 저는 이런 신호를 읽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주가가 조금 하락할 때마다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하며 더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칠 개월 차에 처음으로 큰 폭락이 왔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이슈와 인플레이션 우려로 시장이 크게 흔들렸고 하루 만에 제 포트폴리오는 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당시 손실액은 약 삼천만 원. 평생 월급쟁이로 살아온 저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습니다. 극심한 불안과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주식 차트만 바라보는 날들이 계속되었습니다. 아내에게는 아직 이 사실을 말하지 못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팔아야 할까? 더 기다려야 할까? 당시 투자 커뮤니티에서는 존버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주가가 하락해도 팔지 않고 버티면 결국에는 회복된다는 의미였습니다. 저도 그 말을 믿고 싶었습니다. 반등할 거야. 잠시 조정을 받는 것뿐이야. 스스로를 위로하며 주식을 팔지 않고 버텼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급락 이후 잠시 반등하는 듯 했지만 곧 더 큰 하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 우려와 금리 인상으로 인해 주식시장은 계속해서 하락했습니다. 구 개월 차에 접어들 무렵 제 포트폴리오는 이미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더 큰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소위 반등주라 불리는 고위험 종목들에 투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와 유튜브에서 추천하는 곧 오를 것 같은 주식들을 찾아 투자했습니다. 바이오 벤처기업, 신생 아이티 회사, 그리고 테마주라 불리는 특정 산업 관련 주식들. 이러한 주식들은 변동성이 크고 리스크가 높았지만 그만큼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기대감에 투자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대부분의 고위험 주식들은 더 큰 폭으로 하락했고 일부는 거의 가치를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십 개월 차에 이르러 제 포트폴리오의 손실률은 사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더 이상 아내에게 숨길 수 없는 상황이 되었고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나 노후자금으로 주식 투자했는데 지금 팔천만 원 넘게 손실봤어. 아내의 표정이 굳어지는 것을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삼십 년 함께 살아온 아내가 그런 표정을 짓는 것을 처음 봤습니다. 그동안 왜 말 안 했어? 우리 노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아내의 물음에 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인생에서 가장 긴 밤을 보냈습니다. 아내는 말없이 별실에서 잤고 저는 혼자 거실 소파에 앉아 밤을 지새웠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모든 걸 다 잃으면 어떡하지? 극심한 스트레스와 불안으로 건강까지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혈압이 오르고 불면증에 시달렸으며 식욕도 감소했습니다. 한 달 만에 오 킬로그램가 빠질 정도였습니다. 십일 개월 차 글로벌 금융시장은 더 큰 충격을 맞았습니다. 중앙은행의 추가 금리 인상과 대형 금융기관의 부실 문제가 불거지면서 시장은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그날 하루 만에 제 포트폴리오는 추가로 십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누적 손실률은 이제 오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결국 모든 주식을 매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전부 다 잃을지도 몰라. 매도 후 제 계좌에 남은 금액은 처음 투자한 금액의 절반 정도인 일억 일천만 원. 평생 모아온 돈과 퇴직금의 절반이 일 년 만에 사라졌습니다. 그 순간의 절망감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인생의 황혼기에 맞이한 경제적 붕괴. 더 이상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나이도 아니었고 잃어버린 돈을 다시 벌 수 있는 기회도 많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그렇게 일 년간의 주식 투자는 막을 내렸습니다. 남은 돈으로는 계획했던 노후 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웠고 새로운 계획을 세워야 했습니다. 아내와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처음에는 분노와 실망으로 가득 찬 대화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위로하고 앞으로의 방향을 함께 모색하는 대화로 바뀌었습니다. 우리 집을 줄여볼까? 내가 파트타임이라도 일을 해볼게. 삼십 년 함께한 부부의 힘은 이런 위기 상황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서로를 원망하기보다는 함께 해결책을 찾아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몇 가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첫째, 남은 자금은 절대 고위험 투자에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예금과 국채, 그리고 소액의 배당주 정도만 고려하기로 했습니다. 둘째, 생활 규모를 축소하기로 했습니다. 큰 아파트에서 작은 빌라로 이사하여 차액을 노후 자금으로 확보했습니다.
셋째, 우리 둘 다 파트타임 일자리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전 회사 경험을 살려 컨설팅 아르바이트를, 아내는 카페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처음 계획했던 것보다는 훨씬 검소한 노후였지만 그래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투자 실패 후 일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이 경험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주식 투자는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이 필요한 분야라는 것, 유튜브와 인터넷 커뮤니티의 정보만 믿고 투자하는 것의 위험성, 그리고 무엇보다 한 번의 실패가 인생 전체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저의 가장 큰 실수는 충분한 준비 없이 너무 많은 금액을 투자한 것이었습니다. 퇴직금 전체를 위험자산에 넣는 것은 처음부터 위험한 선택이었습니다. 또한 손실이 발생했을 때 냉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대응한 것도 문제였습니다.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더 위험한 투자를 한 것은 도박과 다를 바 없었습니다. 지금의 저는 예전보다 경제적으로는 훨씬 어려워졌지만 정신적으로는 오히려 더 성숙해진 것 같습니다. 돈의 가치, 가족의 소중함, 그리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아내와 함께 소소한 일상을 즐기려고 노력합니다. 비싼 여행이나 취미 대신 동네 공원을 산책하거나 집에서 함께 요리하는 시간을 가지며 소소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파트타임 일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은퇴 후 무료할 수 있었던 일상에 활력이 생겼습니다. 물론 여전히 밤에 깨어나면 불안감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걱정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불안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완벽한 노후를 꿈꾸기보다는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려고 합니다. 제 이야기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 또는 퇴직 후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주식 투자는 분명 매력적인 수익 창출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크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퇴직금과 같은 노후 자금을 투자할 때는 절대 올인하지 마시고 적절한 분산 투자가 필요합니다. 또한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충분한 공부와 준비가 필요합니다. 유튜브와 커뮤니티의 정보도 좋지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에서 손실이 발생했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리 손절매 기준을 정해두고 그 기준에 따라 냉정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저의 실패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값진 교훈이 되길 바랍니다. 인생의 마지막 전투에서 패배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새로운 시작이었을 뿐이라는 것을 이제야 깨닫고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지만 몇 가지 더 나누고 싶은 생각들이 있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에 실패한 후 저는 한동안 극심한 우울감에 시달렸습니다. 아내와 자녀들 앞에서는 강한 척했지만 혼자 있을 때면 자책감에 무너지곤 했습니다. 삼십 년간 성실하게 모아온 돈을 어떻게 이렇게 날려버릴 수 있었을까? 가족들에게 어떤 얼굴로 대해야 할까? 특히 힘들었던 것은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친구들과 만날 때마다 은퇴 후 생활에 대해 물어볼 때면 거짓말로 둘러대야 했습니다. 주식? 아니, 나는 안 해. 그냥 예금에 넣어두고 이자 받으며 살아. 이런 거짓말을 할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제 실패를 인정하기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마음의 평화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전환점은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퇴직자들의 모임을 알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퇴직자들이 저와 비슷한 경험을 했고 어떤 분들은 더 큰 금액을 잃기도 했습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저는 실패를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인생에서 돈의 가치는 중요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 건강, 가족과의 관계, 마음의 평화. 이런 것들이 진정한 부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감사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것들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내가 곁에 있어 감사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런 작은 감사가 쌓이면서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파트타임 일을 시작한 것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다섯 시간씩 이전 업종과 관련된 컨설팅 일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적은 급여지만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과 무언가 생산적인 일을 한다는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아내도 카페에서 일하면서 새로운 활력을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경제적 이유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이전보다 바빠졌지만 오히려 더 충실해진 느낌입니다. 매일 아침 함께 커피를 마시며 하루 계획을 나누고 저녁에는 서로의 일과를 이야기하며 소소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거나 근처 공원을 산책하는 것이 우리의 새로운 취미가 되었습니다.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활동이지만 마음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서서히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남은 자금을 안전한 곳에 분산 투자하고 생활 규모를 조정하면서 매월 조금씩 저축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 꿈꾸던 호화로운 노후는 아닙니다. 해외여행이나 골프와 같은 취미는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없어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 경험은 자녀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자녀들에게 투자 실패 사실을 알리기가 부끄러웠지만 결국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놀랍게도 자녀들은 비난 대신 위로와 지지를 보내주었습니다. 아버지, 괜찮아요. 우리가 도울게요. 그리고 그들 스스로도 재정관리의 중요성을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이 이제는 투자와 저축에 대해 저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합니다. 비록 실패한 경험이지만 그것을 통해 배운 교훈을 나눌 수 있어 감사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는 성공의 의미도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퇴직 전에는 성공이란 많은 돈을 모으고 호화로운 생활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성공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적응하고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 후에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회복력이 진정한 성공이 아닐까요? 저는 이제 과거의 실수를 계속 후회하기보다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낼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동네 노인복지센터에서 봉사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주 일 회 컴퓨터를 가르치는 봉사입니다. 제가 가진 작은 지식이라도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큰 보람을 줍니다. 또한 최근에는 소규모 채소 재배도 시작했습니다. 아파트에서 빌라로 이사하면서 작은 텃밭을 가지게 되었는데 직접 키운 채소를 수확하는 기쁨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부족하지만 마음의 풍요로움은 오히려 더 커진 것 같습니다. 물론 여전히 미래에 대한 불안은 존재합니다. 건강이 나빠지거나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 필요할 경우 남은 자금으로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불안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조금씩 배우고 있습니다. 매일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이번 실패를 통해 저는 투자의 의미도 새롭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투자란 단순히 돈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행복과 안정, 그리고 소중한 관계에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것이라고 깨달았습니다. 요즘 저는 주식 차트 대신 가족 앨범을 들여다봅니다. 삼십 년 동안의 추억들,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 아내와 함께한 소소한 일상들. 이것이야말로 제가 평생 해온 가장 가치 있는 투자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퇴직 후 주식 투자에 실패한 경험은 분명 고통스러웠지만 그것이 제 인생의 마지막 도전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십팔 세, 아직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최근에는 오랫동안 관심 있었던 목공 수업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에 두 번 토요일 오전에 진행되는 기초 목공 강좌입니다. 비용도 그리 많이 들지 않고 손으로 무언가를 만든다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 좋습니다. 처음으로 만든 작은 선반을 집에 들여놓았을 때의 뿌듯함은 어떤 주식 수익보다도 값진 것이었습니다. 아내도 저의 이런 변화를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투자 실패로 크게 실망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우리 관계가 더 깊어진 것 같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어. 하지만 우리가 함께하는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아내가 해준 이 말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사실 퇴직 후에 우리 부부는 서로를 위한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직장 생활 때는 늘 바쁘다는 핑계로 소홀했던 대화와 교감. 이제는 매일 저녁 함께 산책하며 많은 이야기를 나눕니다. 노후를 위한 재정 계획도 새롭게 세웠습니다. 남은 자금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첫째, 응급 상황을 위한 안전자금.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수리비 등을 위한 금액입니다. 둘째, 생활 유지를 위한 자금. 국민연금과 파트타임 수입을 보충하기 위한 금액입니다. 셋째, 소액의 투자 자금. 이번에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매우 보수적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관리하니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지출을 줄이는 다양한 방법도 찾았습니다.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해지하고 외식 횟수를 줄이고 에너지 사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 매월 상당한 금액을 절약하고 있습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서서히 경제적 안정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투자 실패 후 일 년 반이 지난 지금 저는 이 경험이 제게 준 교훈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째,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 것의 중요성. 퇴직금 전체를 주식에 투자한 것은 큰 실수였습니다. 둘째, 자신의 투자 성향과 리스크 감수 능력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 저는 성격상 위험 감수성이 높지 않은데 높은 수익률에 현혹되어 자신의 성향에 맞지 않는 투자를 했습니다. 셋째, 전문적인 지식 없이 감정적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위험성. 장세가 하락할 때 패닉 상태에서 내린 결정들이 더 큰 손실을 가져왔습니다. 넷째, 투자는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내는 방법이 아니라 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 일 년 만에 큰 수익을 내려는 욕심이 화를 불렀습니다. 다섯째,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 아니라 건강과 가족과의 관계라는 것. 이것을 잃으면 아무리 많은 돈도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교훈을 바탕으로 저는 이제 더 현명하게 노후를 설계해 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쉽지 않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특히 친구들이 여행 계획을 이야기하거나 자녀들이 집을 사는데 도움을 청할 때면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예전 같았으면 기꺼이 도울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하지만 이런 순간들도 점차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완벽한 노후란 없다는 것, 그리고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마음의 평화에서 온다는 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를 걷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침 공기를 마시며 걷다 보면 마음이 맑아지고 하루를 감사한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오늘 있었던 작은 기쁨들을 메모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오늘 만난 친절한 이웃, 맛있게 차려진 저녁 식사, 텃밭에서 처음 딴 방울토마토 등 소소하지만 행복한 순간들을 기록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투자 실패 후 우울감에 빠졌을 때 심리 상담사의 도움을 받은 것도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상담받는 것이 부끄럽게 느껴졌지만 전문가와의 대화를 통해 감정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상담사는 제게 실패가 아니라 경험이라고 생각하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이 앞으로의 삶에 어떤 가치를 줄 수 있을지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이 조언을 따라 생각해 보니 저는 이번 경험을 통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모든 경험이 제게 새로운 시각을 가져다 준 것 같습니다. 만약 투자에 성공했더라면 저는 아마도 계속해서 물질적인 것에만 가치를 두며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실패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에 대해 더 깊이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어쩌면 금전적 성공보다 더 값진 것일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점차 이 경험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삶의 방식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내와 함께 검소하지만 충실한 노후를 보내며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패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것은 아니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오십팔 세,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저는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하고 새로운 경험을 찾아갈 것입니다. 주식 투자에는 실패했지만 인생이라는 더 큰 투자에서는 실패하지 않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인생은 참 예측 불가능합니다. 삼십 년간 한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계획했던 노후. 하지만 단 일 년 만에 모든 계획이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이런 예측 불가능함이 인생의 묘미가 아닐까요? 실패와 좌절, 그리고 그것을 딛고 일어서는 과정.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글을 쓰면서 저는 다시 한번 제 경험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 배운 것들이 앞으로의 삶에 큰 자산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처럼 투자에 실패하거나 인생의 큰 위기를 맞은 분들에게 작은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일 뿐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런 실패가 우리에게 더 값진 교훈과 깨달음을 줄 수 있습니다. 인생은 마라톤입니다. 중간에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계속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도 새로운 희망을 품고 작지만 의미 있는 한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걸음들이 모여 언젠가는 아름다운 노후의 풍경을 만들어낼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